대표님, 벌써 얘기가 나온 지가 좀 된 얘기긴 한데요. N4 세대라고 해서,
이제는 뭐 N4 세대면 이제 뭐 식상한 얘기 아니에요?
그쵸, 좀 된 얘기인데 그래도 좀 계속 지속되고 있는 현상 같아서요.
네.
특히 요즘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내 집 마련 얘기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특히 제 나이대 애들 같은 경우엔 이 내 집 마련에 대한 꿈을 좀 접고 사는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예. 이게 이제 주택가격이 이제 뭐 생각지도 못하게 많이 올라 버렸으니까.
네, 이게 그럼 어쩌다 이렇게 된 걸까요?
일단은 우리나라가 이제 과거에 1970년대부터 이제 보면 그때 우리나라가 이제 고성장을 했잖아요. 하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양질의 일자리가 이제 창출이 됐던 거죠. 예, 그런데 지금 와서 보면은 저성장 국가로 이제 분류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쵸.
예, 그러다 보니까 과거하고 비교해 보면 소득 수준이 높은 일자리는 계속적으로 이제 감소를 하고 있고, 예, 거기에다가 생각지도 못하게, 예, 주택가격이 이제 폭등을 하다 보니까 내 집 마련은 더더욱 어려워졌고, 예, 그러면 뭐 연애를 하거나 <laughs> 그 다음에 결혼하면 이제 출산하고 육아를 해야 되는데 또 소득이 그렇게 높아진 것도 아니고, 예, 그러니까 하나하나 이제 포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의 이제 N4 세대라는 좀 어감도 안 좋죠.
그쵸.
예, 이런 이제 말들이 나오는 거죠, 사실은.
네.
예, 그런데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면 좋겠는데 일시적인 현상으로는 이제 보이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내 소득으로 사실은 서울에 있는 아파트 사기도 상당히 지금 어려워진 시기잖아요.
음,
자, 그런데 최근에 보면 또 하나의 현상이 소득으로 벌어들이는 소득보다 내가 자산을 갖고 있음으로써 자산이 성장하는 그 소득이 훨씬 크다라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20, 30대 하고요. 지금 50, 60대에 최근에 이제 자산의 격차를 보면 50, 60대는 자산이 확, 확 늘어났어요.
네.
아무래도 50, 60대가 이제 부동산을 많이 소유를 하고 있잖아요.
그쵸.
예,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했던 20, 30대들 같은 경우에는 자산이 크게 성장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예, 최근에 이제 데이터를 놓고 보더라도.
음. 네.
예, 그러니까 지금 현상 같은 경우에는 양질의 일자리가 감소하면서 소득은 그렇게 높아지지 않았는데, 반면에 소득이 높지 않은 사람이라도 자산을 갖고 있음으로써, 예, 자산 가치가 올라감으로써 이 자산으로서 이룰 수 있는 소득은 또 많이 높아졌다라는 거죠.
네.
이런 것들이 지금 일시적인 현상이 아닌 앞으로 점점 좀 심화될 것 같다.
네.
예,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예.
저도 친구들이랑 얘기하다 보면 우리는 열심히 이렇게 돈 벌고 있는데 은퇴하신 분들 중에 아파트 같은 거 좋은데 하나 가지고 계셨던 분들 이렇게 아파트 가격 올라가는 걸 우리 소득으로 어차피 따라잡을 수도 없으니까 좀 허탈한 감이 있기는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네.
네, 그렇죠. 예, 지금 또 공부해서 사회에 나와서 지금 시드머니를 만들어가는 20, 30대들 입장에서는 지금 상당히 지금 어려워진 시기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PIR 이제 지수라는 게 있거든요.
네.
PIR. 이게 뭐냐면 중위 정도 되는 이제 가계의 수준, 그러니까 중위 정도 소득 수준이 되는 가구가 중위 주택 가격을 매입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에요.
음,
그런데 이제 24년도, 그러니까 KB 부동산 통계로 보면요, 24년도에 중위 주택 가격이 한 9억 정도가 나왔고요. 중위 가구의 소득이 한 7,800 정도가 나왔어요.
네.
그러면 이 PIR 지수가 11.5년입니다.
음,
그러니까 중위 소득이 되는 가구들이 다 저금을 해서 11.5년이 걸려야 서울의 중위권 정도가 되는 아파트, 이제 9억짜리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네.
자, 그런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서울에 사실은 중급지 기준으로 보면 33평대 기준 13억에서 15억 선이거든요.
음,
아까 중위 소득의 가구를 경우의 수로 제가 들었잖아요.
네.
그런데 그것보다 못 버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쵸.
네, 그러면 중위 가구가 11년이 넘게 걸려서 9억짜리 아파트를 사더라도 중급지 아파트는 또 불가능하다는 거죠. 또 시장이 양극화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핵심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가격은 오르지만 하급지 같은 경우는 전혀 반등을 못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30년 벌어도 서울에 아파트 못 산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죠? 예전에는 10년도 안 됐어요. 2017년, 18년도까지만 하더라도요. 불과 한 7, 8년 전이죠. 서울의 소액으로 갭투자, 아파트 갭투자도요. 소액으로, 중급지 기준 1억 정도면은 전세 끼고 소액으로 내가 소유권을 내가 확보를 할 수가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런 지역들이 지금 와서 보면 아파트 가격은 많이 상승을 하면서 그거에 비해서 이제 전세 가격은 많이 상승을 못한 거죠. 예, 그러면서 그런 지역을 지금 투자하려면 똑같은 지역을 지금 갭으로 7, 8억이 들어간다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7, 8억이 소액 투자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더 많은 시드머니를 내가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1억에 대한 시드머니를 만드는 거랑 7, 8억의 시드머니를 만드는 거랑, 근데 7, 8억의 시드머니를 만드는 동안 벌써 또 자산은 또 저 멀리 또 가 있겠죠.
그쵸.
아파트 가격은 또 저 멀리 올라가 있겠죠.
네.
그러니까 아까 M4세대라고 했는데 연애라든가 결혼이라든가 출산이라든가 육아라든가 내 집 마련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지금 포기를 할 수밖에 없을 수도 있겠다. 저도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예.
왜 인터넷 같은 데 보면 세대 갈등 같은 문제를 얘기할 때마다 자주 나오는 말이 있어요. 당신들은 젊은 시절에 금리도 높았으니까 은행에 열심히 적금만 해도 서울에 아파트 한 채 살 수 있던 거 아니냐, 이런 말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그 정도로 좀 과거에 비해서 좀 내 집 마련이 어려워졌다고 봐야 하는 걸까요, 이게?
그렇죠. 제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예전에는 한 1억이라는 시드머니로 내가 서울에 중급지의 아파트가 소유권이 확보가 됐는데 지금은 7, 8억 모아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시드머니는 7, 8억 어떻게 모아요? 일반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
열심히 모은다고 해서 모을 수 있는 금액이 보통 1억, 2억 전후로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1, 2억은 가능하죠.
네.
내 소득으로 벌 수 있는 금액, 1, 2억은 가능하다는 얘기죠.
네.
그런데 지금 아까 이제 중급지 아파트를 내가 소유권을 확보할 수 있는 7, 8억을 모으려면 그거는 소득으로는 불가능한 거예요.
맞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그러면 1, 2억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를 찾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비교적 내가 짧은 시간 안에 시드머니를 모을 수 있는, 그러니까 현실성 있는 이런 기회를 내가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 자, 제가 이런 얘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뭐 예를 들어 용산 같은 지역들이 있어요. 용산이 어떻게 보면 이게 도심 재개발의 중심이었잖아요. 용산에 뭐 예를 들어 뭐 청파동이나 서계동, 그 다음에 원효로 일대, 뭐 후암동 일대, 중에서도 뭐 동후암동 일대, 이런 지역은요, 불과 4, 5년 전만 하더라도 1억 이하 투자가 가능했던 지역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아파트 공급을 활성화시키려고 재개발이나 재건축이라든가 규제 완화가 되면서 이제 정비구역 지정을 확대시켜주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지역들이 최근에 대부분이 다 지정이 됐어요. 그래서 불과 4, 5년 전에 1억으로 투자할 수 있었던 서계 청파동 같은 데는 지금 투자 금액이 6, 7억 대거든요. 자양 4동 같은 지역들, 한강변 라인, 그런 지역들도요, 5년 전만 하더라도 1억이면 투자를 충분히 할 수 있었던 지역이에요. 뭐 저희도 제 영상 보시면 아마 5년 전에 영상에 다 남아 있을 겁니다. 영상 보시면 저희도 자양 4동 뭐 하단부 쪽, 한강변 라인 쪽도 많이 또 추천을 해드렸던 지역이고요. 근데 그런 지역들이 지금 10억 투자거든요. 예, 근데 그게 불과 4, 5년 전이라는 거죠. 예, 그리고 뭐 최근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뭐 제가 지역은 말씀 안 드리겠는데 뭐 도심 지역 이런 데도요, 작년에 사실은 1억 투자로 들어갔던 지역이에요. 근데 지금 가서 보시면 얘기 나오면서 3, 4억대 투자가 지금 돼버렸거든요. 자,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그 당시에 1억을 가지고 뭐 자녀명이나 이렇게 투자를 해 놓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녀들 입장에서는 지금 자산 가치가 많이 늘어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자산 가치도 많이 늘어났는데 그 지역이, 그랬던 지역들이 재개발이나 이런 게 끝난 게 아니잖아요. 앞으로 계속 진행을 하면서 사업 진행 단계에 따라서 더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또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이 더 남아있다는 거죠. 예, 그러면 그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비교적 적은 자본으로, 예, 시간을 내가 좀 투자를 해서 지금 와서 보니까 가격도 올랐고, 그 다음에 여기가 앞으로 계속 진행이 되면서 내가 기대할 수 있는 수익도 커지고, 예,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런 게 자녀분들 입장에서는 자산 형성의 하나의 큰 디딤돌이 지금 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도 이렇게 소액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지역들이 많이 있거든요.
정비구역 지정은 계속적으로 지금 해줄 거예요. 또 적은 자본으로 들어가시려면 때가 안 묻어야 돼요. 여기가 막 개발 이야기 이런 거 나오면 순식간에 가격이 올라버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가 적은 자본으로 아직 때가 안 묻은 지역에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노후도 요건이 맞는 지역들, 이런 지역에 내가 먼저 선점을 해놓고 그 다음에 시간을 투자를 하면 그 지역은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얘기가. 우리 베이비부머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아파트로 돈을 번 세대들입니다. 급지를 이동해서 내가 아파트를 매수를 했거나, 그러니까 지금도 자녀 세대들한테는 내가 이제 투자를 했던 투자에 대한 간성 때문에 아파트를 많이 권해주시거든요. 그런데 지금 알아보시면은 아파트를 갭 투자하려고 그래도 너무 많이 올라버렸습니다. 그러니까는 소액으로는 접근이 불가능해요. 그러면 소액으로 이제 접근이 가능한 지역으로 들어가려면 서울에서도 좀 도심권에서도 좀 상대적으로 가격 상승 여력이 적은 외곽지로 빠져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지역들은 또 차익이 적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생각을 전환을 해야죠. 지금 시장이라는 게, 야, 지금 이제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지금 어차피 활성화될 수밖에 없구나. 그러면 재개발, 재건축 얘기가 나올 수 있는 지역에 나는 먼저 길목을 내가 선점하고 있으면, 적은 자본 투자하는 대신에 우리는 시간을 투자를 하면 어떻게 보면은 내가 시대 차익도 얻을 수 있고요. 포기하지 않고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이 변하면 그 시장에서 내가 기회를 잘 찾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저희 영상 함께 하시면요, 항상 그 기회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도와드릴 수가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소액으로 접근해서 차익을 거둘 수 있는 지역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으니까요. 우리가 적은 자본으로도 좋은 입지에 투자를 해놓고 나중에는 그게 큰 자산으로서 또 되돌아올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항상 저희 정창래의 부동산 성공투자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